발리라. 그 상대는 제이라.
불안은 중, 중첩이 안 돼요. 아, 법사 나왔다 드디어.
후회하게 해드리죠.
그밥 그밥은 기가 막힌데?
조심해.
아이, 그래도 넣어야지. 지나가던 똥개님 안녕하세요. 하하하. 얼방이었으면 좋겠다. 내일 방송은 글쎄요, 랜덤이라 제가 딱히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음.
기름도적도 하죠. 음, 아주 가끔. 아하하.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아하하. 이걸 왜 생으로 냈을까? 아, 저 볼락, 저 그거예요, 그거.
내가 보여주겠다.
그 비계, 비계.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베개.
한번 가볼, 한번 가볼까?
<laughs> 여친 뒤에, 뒤에 누워있대, 세상에. 너무 야해라. 어허. 호. 줄까? 주자.
사냥감 도착 완료.
한번 가볼까?
아니? 이걸 마차가? 네, 군대 갔다 왔어요. 본체, 본체. 이거 아무리 봐도 사기 카드.
선택지가 정말 많아. 한번 가볼까?
안녕하식. 복제야? 그래? 어? 소매치기다. 하나, 둘, 셋. 상대방 한 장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얼화, 이슬배, 마음가짐, 패거리, 그림자 밝기, 불안. 한 장 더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차원문. 점쟁이가 바로 들린다면? 까비. 타이밍 끊어주고. 음, 음, 거울상. 하나, 둘, 터집니다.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지능 터지면 안 되지. 횃불은 괜찮고. 한 장 더 터트려요.
한번 가볼까?
수습생. 한 장 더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아! 아, 이건 아니지. 왜 드로우 카드를 왜 터트. 아, 염구 빠지고. 여덟 장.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수습생 다 터졌고, 얼화도 다 터졌고.
음, 한번 가볼까?
한 장 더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요.
불꽃꼬리 전사 이제 다 없고.
불기둥? 염구? 염구도 다 빠졌어요. 상대방 딜카드 염구 두 개 타고, 아 염구 이제 두 개 없고 얼화도 없고. 어이구, 피해라 얘들아. 넌 피해야 된다. 탈로스만 안 맞으면 되겠는데? 아, 나 진짜 바로 어떻게 안 된다. 일, 이, 삼. 일, 이 올라오고 이거 두 개 타네. 근데 그럴 바에는 그냥 이거를 잡고.
후회하게 될 거다.
어, 너 나왔어? 먼저 소멸을 써야지 그러면. 그럼 지령 두 개 올라가고 나머지 두 개가 타고 마지막 남은 카드 하나 타는데 상대방 염구 두 장 있고,
음, 빨리 선택해야 해.
굳이 내가 먼저 여기서 내 카드까지 태워가면서 탈진 데미지를 넣는다? 탈진을 빨리 본다. 이, 삼. 이게 낫다.
카드가 없어요.
비전장렬. 지령 두 마리 꺼내고 하나, 둘, 염구 두 장 있죠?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창조술사. 뭐야, 뭐 가져갔어? 비밀? 얼방이야 설마? 삼, 사, 육, 칠.
선택지가 정말 많아.
삼, 사, 오, 육, 칠. 끝나는데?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삼, 사. 잠깐 마차일 수도 있잖아. 얼방 맞나 본데?
육 넘기면 칠. 끝. 얼방이네요. 얼방? 아니, 아, 얼, 얼, 얼방이 아닐 수도 있지. 인형의식일 수도 있고. 음. 샤샷. 상대방이 펴펴를 너무 빨리 냈어요. 네.